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의 삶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며 인생을 하나님께 바친 이들의 삶 참 귀합니다. 귀한 결단 앞에 평탄한 길이 펼쳐져 있으면 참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결단의 발걸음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좌절하거나 실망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자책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고난의 현실 속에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의 발걸음을 살펴보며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우리의 방향을 다잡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을 바친 사도 바울의 사역 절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난만 가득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에 들어가기 전에 사도 바울은 빌립보 지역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했습니다. 바울은 몸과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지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절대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데살로니가 지역으로 들어가 더욱 과감하고 솔직하고 당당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만약 바울이 고난으로 인하여 복음을 전하는 일을 그만두었다라고 하면 복음이 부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일이라는 사실 바울은 잘 알았습니다. 복음이 부당해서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고난을 겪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는 삶으로 입증했던 것입니다. 사실 예상치 못한 고난이 찾아온다면 사람이라면 누구나 움츠러들기 마련입니다. 아마도 바울의 몸과 마음도 조금은 주저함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복음의 정당성을 누구보다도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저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새로운 지역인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 참 부럽습니다. 복음에 대해 확고함이 있기에 주저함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아간 모습 참 대단하다라고 여겨집니다. 동시에 나는 그러한 삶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생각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불가능하다라고 여기는 것, 복음이 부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의 발걸음처럼 담대하게 복음을 위해 일어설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다시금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바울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복음을 위탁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오늘 본문 4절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복음 사역은 자신의 유익과 만족과 탐욕을 위해서 감당하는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분명하게 알았던 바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모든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난 속에서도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중심에 있었던 바울은 사람에게 영광을 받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의 인정만을 바랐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데살로니가인들을 대할 때 친절과 관심과 애정을 쏟아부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우에게서 무엇을 얻어내기 위해서 은밀하게 애쓰지 않았습니다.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면서 오직 복음만 온전히 전해지기를 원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께 합당한 자로서 우뚝 서서 복음을 전했고 그 결과 데살로니가 교회도 본받을 만한 교회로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복음을 위해서 사도 바울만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친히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바로 복음을 위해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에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지라도 그러한 것들이 복음으로 인한 것일 때 우리는 복음을 증명할 수 있는 축복이 허락되었다라고 여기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영광을 누리는 일에 집착하면 복음의 사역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 합당한 삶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고 세상 가운데 담대히 일어나 복음 들고 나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